아, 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일일 오후 한 시 오십사 분이고요. 오늘은 첫 번째 비트코인 차트 복귀부터 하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차트 분석, 이렇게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첫 번째, 전에 있던 영상에서 전에 있던 영상에서 차트 복귀를 하자면은 칠만 삼백이십이의 지지라인이 형성이 되면 한마디로 상승이 맞다, 더 크게 상승이 가능하다 라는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비트코인 차트 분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관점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오늘도 짧고 굵게 말씀드리고 가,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바이낸스 차트, 바이낸스 차트 십오 분봉이고요. 십오 분봉이고요. 일단 보겠습니다. 일단은 차트를 좀 어떤 식으로 봤냐. 그래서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고점이죠. 그죠? 그리고 여기가 고점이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좀 선을 이었다. 그래서 여기 고점이 있고, 여기가 고점이 있고, 그리고 여기가 고점이 있다. 그러면은 아, 여기가 한마디로 강력한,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이제 작용하게 된다. 그래서 한마디로 여기 구간에서 삼각수렴 구간인데, 삼각수렴 구간인데 이런 식으로 차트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만약에 얘가 지지라인이 나오고 한 번 더 크게 상승을 해준다 라고 하면은 뭘 보는 게 낫다? 상승 보는 게 맞다. 상승을 보는 게 맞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 어떤 식으로 좀 차트 분석을 했냐, 어, 칠만 삼백이십이, 칠만 삼백이십이가 이 라인이에요, 이 라인. 그러면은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여기가 강력한 저항라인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강력한 저항라인 두 개가 있다. 그럼 결국에는 얘가 지지라인이 나와서 위로 뚫는다는 거는 한마디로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여지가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일단은, 일단은 칠만 삼백이십이 라인이 뚫고 나서 일단은 결과론적으로, 결과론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 대략적으로 일 점 사구 퍼센트 올라가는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칠만 칠십 점 삼 케이를 뚫으니까 어디까지 갔다? 결론적으로 일 케이를 더 올려서 칠십이 점 삼 케이까지 갔다. 그래서 칠만 천삼백육십육까지 올라갔다 라고 이렇게 보는 거고, 그리고 지금 차트 분석을 제가 좀 어떻게 했냐 라고 하면 지금 보이는 관점은 뭐냐 라고 했을 때 일단은 이 관점이 보여요. 그래서 파동이 조금 보인다. 그래서 일 파가 어디냐, 일 파가 어디냐 라고 했을 때 제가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온 게 이게 일 파 같아요. 여기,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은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일 파죠. 그죠? 그리고 여기가 이 파고, 그리고 삼 파가 만약에 파동이 조금, 이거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조정 파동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아직은 확실하게 조금 뭐라고 해야 되죠? 이런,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좀 급하게 떨어지고 있다, 급하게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좀 보이는 게, 어, 여기서부터 여기가 일 파면, 그죠? 여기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한마디로 조정 있죠. 이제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뭐였죠? 어, 복합 조정 파동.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단순 조정이랑 단순 조정이 있고, 그 다음에 복합, 복합적으로 조정이 있다. 그래서 올라갔을 때, 올라갔을 때 나오는 게 일 파, 그 다음에 여기가 조정이 나오고 삼 파 나오고 조정이 나오고 오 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복합 조정이 나온 게 아닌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복합 조정 나오고 내려갔다. 그러면은 이 파에서, 이 파에서 거의 복합 조정이 나오진 않거든요. 이 파에서 결국에는 거의 팔십 퍼센트 확률로, 거의 팔십 퍼센트, 대개 팔십 퍼센트 단순 조정이 나와요. 단순 조정. 단순 조정인 게 뭐예요? 단순 조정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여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급하게 떨어지면서, 급하게 떨어지면서 조정이 나오는 게 단순 조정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만약에 일 파고 여기가 복합 조정이 나오고 여기서 올라가고 삼 파고 여기가 이제 단순 조정이 나온다. 단순 조정이 나온다. 급하게 내리는 극각, 급하게 내리는 단순 조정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만약에 여기서 이 파에서 복합 조정이 나오면 대략적으로 일 파 올라간 거에 이 점 육일팔까지 올라간다고 하거든요. 이 점 육일팔까지 올라간다. 그럼 대략적으로 제가 봤을 때, 어, 이게 일 파면 여기 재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최저점, 최저점이 여기가 맞나? 네, 최저점 여기가 맞네요. 그럼 이게 일 파면 대략적으로 많이 올라가면은 평균적으로 이게 일 파면 평균적으로 일 점 육일팔, 칠십, 아니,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 점 육이팔 라인 칠십일 점 육 케이까지 올라가는데, 이게 여기서 복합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면, 복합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이 점 육이팔 라인까지 올라간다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점 육이팔 라인이 거의 칠십이 점 구 케이예요. 칠십이 점 구 케이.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만약에 이 라인 칠십이 점 구 케이까지 올라올, 올라올 정도면 칠십삼 점 칠 케이까지 올라간다는 게 맞거든요. 어, 여기서 거의 칠십이 점 구 케이 라인이, 칠십 점 구 케이 라인이 이 라인이죠. 이 라인. 그죠? 거의 이 고점까지 올라온다는 건데, 이 고점까지 올라오면 내가 다시 한번 뭐 눌리고 결국에는 칠십삼 점 칠 케이까지 치러 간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이 삼각수렴 구간에서 삼각수렴 구간에서 삐죽 튀어나왔죠. 네, 한마디로 차트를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 구간에서 힘겹게 나왔는데 다시 한번 차트 안으로 들어오는 건 좋지 않다. 좋지 않은 차트라고 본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지 저항으로 봤을 때는 얘가 이런 식으로 올라왔는데 다시 한번 차트 안으로 들어온다면 크게 떨어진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크게 떨어진다고 보고 있고, 그래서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 것 같아요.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다. 만약에 이게 지지 저항으로 봤을 때, 지지 저항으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큰 삼각수렴 구간에서 위로 발사하는 수렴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위로 수렴을 이 삼각수렴 안에서 수렴을 해줬다가 위로 삼각수렴 밖으로 발산을 해줬는데 다시 안으로 차트 안으로 들어오는 거는 이거는 좋지 않은, 어, 경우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러면은 더 크게 떨어지냐라고 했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지지저항으로 보는 게 아니고 좀 파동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그 이유도 하나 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파동으로, 한마디로 파동으로 봤을 때는 한마디로 이게 지금 현재 조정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한마디로 더 크게 올라가려고 하는 그냥 조정이다, 단순 조정이다 라고 봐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까지 됐을 때 일단은 일 점 육이팔 라인, 일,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뭐야 잘못 쟀, 아, 이렇게 잘못 쟀구나. 여기서부터인데 여기 저점부터 여기 고점, 그죠? 그럼 일단은 일 점 육이팔 라인까지도 못 왔어요. 일 점 여기가 여기 이, 여기서 지금 하락이 나왔잖아요. 일 점 육이팔 라인까지도 못 왔다. 미달이다, 미달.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이 파동이 아직 다 나온 게 아니다. 다 나온 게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복합 조정 파동이 나온다고 하면 이 점 육이팔 라인까지 통상적으로 올라간다고 돼 있으니까 책에서도 명시가 돼 있고, 많은 사람들이 조금, 그러니까 한마디로 통상적으로 여기까지 올라간다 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점 육이팔까지. 그러니까는 이파에서 한마디로 복합 조정 파동이 나오면 이 점 육이팔 라인까지 가는 게 대부분이다. 그럼 이 점 육이팔까지 온다고 하면 칠십이 점 구까지 온, 온 거니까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최고점 근처까지 왔잖아요. 그러면은 세력들은 어중간하게 올릴 때 어중간하게 올리지 않는다. 칠십이 점 구 케이까지 오면 대략적으로 칠십삼 케이까지 치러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큰 틀에서 보면, 큰 틀에서 보면은 한마디로 큰 틀에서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아 뭐야 카톡이 이렇게 오냐? 네, 큰 틀에서 보면은 상승이 맞지 않나, 상승으로 어, 가는 것이 우선이지 않나 생각 중입니다. 예, 그래서 칠십삼 케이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칠십삼 케이 vs 육십사 케이다. 그러면은 이게 어느 구간이 먼저 갈 거냐, 위로 상방으로 갈 거냐, 하방으로 갈 거냐. 일단은 위로 올라갈지 내려갈지 반반이다. 근데 그 반반에서 어디로 올라갈지 우리는 맞춰야 된다. 큰 흐름으로 봤을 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칠십삼 케이를 먼저 가지 않을까 어, 생각 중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사월 일일이 됐고, 그 다음에 달봉 마감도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은 일곱 달째 연속 양봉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큰 시나리오에서 칠십삼 케이를 넘는 상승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큰 하락, 대략적으로 육십사 케이까지 떨어지는 큰 하락이 남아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육십사 케이까지 떨어진다면 어, 이때 진짜 정말로 매력적인, 어, 알트코인 매수 타점이지 않나, 예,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은 큰 틀에서 보면은 칠십삼 케이 대 육십사 케이 어디를 먼저 가냐 해서 칠십삼 케이를 먼저 뚫는 큰 상승이 먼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칠십삼 케이를 일단 넘는 상승이 먼저 나오고 큰 하락이 나온다. 대략적으로 못해도 육십사 케이까지는 어, 떨어지는 큰 하락이 남아있다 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육십사 케이까지 왜 자꾸 떨어지냐 라고 했을 때 이때 씨엠이 갭이 있기 때문에 어, 큰 하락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육십사 케이까지 떨어지는 큰 하락이 나오면 정말 매력적인 알트코인 매수 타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육십사 케이 근처까지 오면은 그때는 진짜로 좀 리스크를 안고, 그죠? 알트코인 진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예, 그래서 큰 틀에서 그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보면은, 또 하나 보면은 네 시간 차트로도 좀 차트가 보이거든요. 네 시간 차트로. 네 시간 차트로 좀 보면은 여러분들 일단은 여기서부터 고점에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졌잖아요. 그럼 대략적으로 고점에서부터 일단 여기까지 떨어졌습니다. 육십 케이까지 떨어졌잖아요. 그러면은 이 선을 두 번째로 해서 지지라인이고, 그 다음에 이게 여기 빨간색으로 바꿔볼게요. 빨간색이 최고점이에요. 네, 그쵸? 최고점 이 문자도 빨간색으로 바꿔. 그러면은 이 빨간색이 최고점이고 그게 칠십삼 점 칠 케이죠. 그래서 칠십삼 점 칠 케이가 최고점이다. 그죠? 그리고 제일 바닥은 어디예요? 육십 점 칠 케이죠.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게 일단은 뭔가, 그죠? 떨어지는 게 조금 애매하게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이렇게 봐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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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 어떤 큰 상승에 약간의 그냥 조정 파동이다 라고 봤을 때, 조정 파동이라고 봤을 때, 그러면은 이게 에이비씨로 떨어진 거니까, 그죠? A 뭐 A, B, C로 떨어진 거라고 볼 수 있죠. A, B, C로. 그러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올라갈 거 아니에요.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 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 파고, 그 다음에 올라갔을 때 여기서부터 어때요? 여기서 또 한마디로 단순 조정으로 떨어졌죠. 그리고 여기서는 어때요? 한마디로 조정 파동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조정 파동. 그죠? 그러면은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는 게 한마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는 게 일 파라고 보는 거예요. 일 파. 그죠? 그리고 여기가 이 파고 그 다음에 삼 파 뭐 이렇게, 이렇게 눌리면서 쭉쭉쭉 올라가겠죠. 그래서 일단은 일 파를 찾는 게 항상 엘리엇 파동에서 파동에서 일 파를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 파를 봤을 때 일 파를 내가 찾았다 라고 하면 일단은 대략 최고점까지 볼 수 있으니까, 최고점까지 만약에 본다면은 일 점 육이팔 라인까지 올라간다면 칠십사 점 칠, 그러니까 칠만 사천삼백삼십구까지 올라간다고 보고 있거든요. 최소 못해도 칠만 사천삼백삼십구까지 올라갈 거라고 봐요. 사월 달에 비트코인 방향기도 있고. 그래서 만약에 이 점 육이팔까지 올라간다고 치면 어디까지 가요? 팔십이 점 팔 케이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팔십이 점 팔 케이까지 그러면은 뭐 가겠냐? 단, 그러니까 한마디로 단순히 팔십 점 팔 케이까지 가겠냐? 이거는 저는 모르겠지만 최소 못해도 칠만 사천삼백삼십구까지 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면 한마디로 <coughs> 어, 전 고점을 뚫는 상승이 나온다면 못해도 어디까지 간다? 칠만 사천삼백삼십구까지는 갈 것. 어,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왜 너가 칠만 사천삼백, 삼백, 칠만 사천삼백삼십구까지 가냐? 그게 당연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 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여기서부터 있죠. 얘가 칠십삼 케이부터 육십 케이까지 떨어졌잖아요. 얘가 어떻게든 이런 식으로 떨어졌잖아요. 거의 뭐야, 단순 조정으로 계단식으로 그냥 계단식으로 떨어져, 계단식으로. 그러면은 보면은 그냥 뭐 A 뭐야 여기서 A, B 뭐 이렇게 떨어 이렇게 떨어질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A, B, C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죠? 그죠? 그래서 일단은 A, B, C로 떨어지는 거는 맞다. 왜냐면은 한마디로 이렇게 복합조정, 복합조정으로 조정이 나오면서 이렇게 한 게 아니고 단순하게 그냥 지그재그로 떨어진 거잖아요. 그죠? 계단식으로. <coughs> 계단식으로 급하게 떨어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단순 조정 파동이 나왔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 파라고 보면, 그래서 일 파 만약에 내가 여기가 일 파고 여기가 이 파다. 그러면 삼 파가 나오는데 삼 파가 만약에 눌려도 눌려도 어때요? 일 파 고점을 침범하면 안 돼요. 일 파 고점을 침범하면 안 된다. 근데 보면은 어때요? 일 파 고점은 지금 그 위에서 지지라인이 나왔죠. 그래서 이 위에서 지지라인 나온 이 큰 힌트, 이거 하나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 파가 나오고 이 파가 나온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 파다 그러면은 이 파까지 이어보면 대략적으로 일 점 육이팔 라인이 어디예요? 칠만 사천삼백삼십구고 만약에 이 점 육이팔 라인까지 간다 하면 팔십, 아니, 그러니까 팔만 천팔백사, 그래서 팔십일 점 팔 케이, 그 다음에 칠십사 점 삼 케이, 이 구간이 좀 중요한 어떤 가격적인 측면에서 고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못해도, 못해도 제가 봤을 때는 칠만 사천삼백삼십구까지 갈 것, 전고점을 뚫는 상승이 나올 시에 전고점을 뚫는 상승이 나와야 칠만 사천삼백삼십구까지 가지, 전고점을 뚫는 상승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여기까지 간다 라고 보기에는 일단 무리가 있다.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어떤 식으로 이제 시간이 흘러서, 시간이 흘러서 이 고점 칠만 삼천칠백칠십칠 이 고점을 넘는 뚫는 상승이 나오면 어, 복리가 그때 얘가 어디까지 올라간다고 했지? 칠만 사천삼백삼십구까지 열려있다고 하는데 그럼 여기까지 가는지 안 가는지 한번 보자고요, 저 같은 경우는. 왜냐, 왜냐하면 어차피 시간은, 차트는 시간이 답을 알려주거든요. 시간이 흐르면 아, 이런 식으로 흘러갔구나 라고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칠만 삼천칠백칠십칠 여기 라인이 뚫리면 어, 대략적으로 어디까지 가는지죠? 어, 칠십사 점 삼 케이, 칠십사 점 삼 케이까지 가는지 한번 보자. 예, 칠십사 점 삼 케이까지 한번 보자 라는 게 저의 생각과 관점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큰 틀에서 네 시간 차트로도 네 시간 차트로 아주 큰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단기 관점, 단기 관점 십오 분 봉으로 봤을 때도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오는 게 일 파 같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파동을 좀 재보면 여기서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서 복합 조정 파동이 나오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더블유 그려주고 떨어졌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일 점 육이팔 라인까지 가는 게 아니고 이 점 육이팔까지 갈 것 같다. 그게 이 점 육이팔까지 간다고 치면 칠십삼 점 일 케이니까 어, 최소 전고점을 치러 가지 않을까, 치고 치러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런 식으로 좀 차트를 보고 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 저항 라인 삼각수렴 안으로 들어왔지만 이 저항 라인을 뚫고 거래량이 실리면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큰 상승이 나올 시에는, 나올 시에는 이 전고점 한번 칠십삼 점 칠 케이까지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의 생각과 관점 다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차트 복귀, 차트 복귀 했고, 그래서 더 큰 상승이 나올 것 같다라고, 지지라인이 형성되면 더 큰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어, 이런 식으로 좀 흘러갔다, 운이 좋게 이런 식으로 흘러갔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보면은 어, 일단은 칠십삼 케이, 육십사 케이, 그래서 제가, 제가 봤을 때는 큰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전고점 칠십삼 케이를 넘는 상승이 나온다고 보고 있고, 큰 하락이 나온다고 하면 육십사 케이까지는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삼 케이를 가냐 아니면 육십사 케이를 가냐, 한마디로 상승이 먼저냐 하락이 먼저냐고 봤을 때 상승이, 상승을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큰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기서 큰 하락이 나오는 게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칠십삼 케이를, 칠십삼 케이를 먼저 간 다음에 육십사 케이까지 떨어지는 큰 하락이 남아있다. 그래서 일단은 칠십삼 케이를 넘는 한마디로 전고점을 뚫는 큰 상승이 먼저 나오고 큰 하락이 나올 것 같다라고 여기서 글로 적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육십사 케이까지 만약에 떨어진다면은 그때 매력적인 이제 한마디로 알트코인 매수 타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여러분들한테 조심스럽게 저의 생각과 관점을 전달해보고, 그 다음에 전고점을 뚫는 상승이 나온다면 못해도 칠만 사천삼백삼십구까지 가는 큰 상승이 나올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 게 저의 생각과 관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보는 비트코인 차트 복귀 해드렸고요. 그래서 차트 분석까지 해드렸다. 그래서 작은 틀에서 보면 십오 분봉으로, 큰 틀에서 보면 네 시간 차트로 차트 분석을 하-, 했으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 일일 오후 두 시 십삼 분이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항상 댓글, 그 다음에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